산속 두꺼비농원 양봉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속 두꺼비 농장입니다. 아, 다른 게 아니고 저희 집 그 검은 고양이 네로가 사냥을 해가지고 지금 고양이 그 까만 고양이인데 지금 다람쥐를 한 마리를 잡아왔어요. 하고 지금 아주 그냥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로야, 요새 저 고양이들은 이런 저 쥐나 이런 거 잘 안 먹는데 저희 집 고양이는 아주 그냥 맛나게 잘 먹네요. 원점에는 참새인가 박새인가도 잡아서 먹더니 아주 그냥 고기 맛이 들었는지 요놈이 사냥을 제법 다녀요. 뱀도 잡아서 대가리를 씹어 먹질 않나. 이 저희 고양이가 아주 그냥 사냥성이 아주 무지 강한 것 같아요. 누가 보면 살쾡인 줄 알겠어. 막 그냥 잡아먹는 게 아주 신기할 정도로 잘 잡아요, 사냥을. 우리 저 고양이가 네로야, 네로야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촬영을 한번 해봐요. 아, 요즘에는 저희가 밤 주냐고 엄청 바쁘게 삽니다. 네로, 네로야, 맛있게도 먹네. <laughs> 네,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 봅니다. 네, 아, 오늘은 비가 엄청 오네요. 밤새도 비가 엄청 왔었는데 어, 오늘 내일도 비 예보는 계속 잡혔는데 비가 상당히 많이 옵니다. 지금 저희 농장에서는 아, 지금 밤 수확이 이제 거의 막바지예요. 하루 이틀만 더 일을 하면 이 밤 수확하는 게 모두 끝나는데 오늘은 공휴일인 것 같습니다. 비가 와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요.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띄워봅니다. 아, 저희 집의 그 양봉은 어제까지 일을 마쳤고 이제 한 또 십일 후에 또 작업이 들어갈 예정이고요. 아, 지금 뭐 여러분들도 어, 조금씩은 이제 사양, 겨울 월동 사양을 준비할 그런 달이죠. 해서 저희도 이제 월동 사양을 좀 하려고 해요. 요 비가 그치고 나면 이제 조금씩 한 번에 주는 게 아니고 조금 조금씩 해서 계속 이 벌들이 물어갈 수 있게끔만 이렇게 자주 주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시월 중순, 거의 시월 중순에 저희는 월동 사양을 마칠 계획입니다.
어, 또 자연꿀이 뭐 이제 조금씩은 들어오잖아요. 야생화 꽃이라든가 이런 거에서 해서 늦게 당액을 주게 되면 애들이 물어가서 소방에다 채워서 수분길 날려서 겨울에 먹기, 먹으려고 밀개를 하는 과정이 좀 늦어요. 늦으면 이 벌들한테 월동에 들어간 그 밀개된 걸 먹지 않고 소방에다 바로 채운 걸 먹으면 수분 함유량이 많아서 이게 벌들한테는 좋지가 않아요. 뭐 설사병도 일으킬 수 있고. 그래서 저희 농가에서는 어, 항상 꿀을 뜰 때 마지막 꿀 채밀할 때 벌들이 먹을 꿀은 어느 정도를 남겨놔요. 좀 뭐 저희만 다 꿀을 채밀하는 게 아니고 애들도 고생을 했으니까 영양분이 있는 꿀을 먹을 수 있게끔 조금은 놔두는 상태예요. 그러면 얘들이 이제 그 봉판에서 유봉이 태어나서 이 꿀을 먹으면 소비량이 굉장히 많아져요. 보통 저희가 봉판에 보면은 글쎄요, 한 구십 퍼센트 정도가 봉개가 됐다고 치면 거의 한 앞뒤로 한 삼천 마리 정도 이상이 된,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제가 알기로는. 그러다 보면 네 장이면 벌써 만 이천만 마리가 태어나면 이 태어나자마자 소방에서 먹이를 먹기 시작해요. 유봉이. 그러다 보니까 그 타이밍에 또 산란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기고 유봉이 태어나면서 그런 타이밍을 맞춰서 그 월동 사양을 해야 돼요. 월동 사양은 미리 저희가 하는 거니까 너무 또 산란을, 응? 압박을 주면 안 되니까 이 먹이를 줄 때 중간중간 저희들이 뭐 일주일에서 열흘 사이에 내검을 하잖아요. 내검할 때 그 소방 상태를 보고 각 봉주님들이 좀 조절해서 줘야 된다고 봐요. 그래야 얘들도 자연꿀하고 지금 저희가 주는 그 당액하고 이게 같이 합쳐져서 얘들이 수분길 날려서 밀개를 시키면 일반 그 당액보다는 더 좋겠지요. 아무래도 자연꿀하고 믹스가 되니까. 그래서 저희 농가에서는 그렇게 하고 있고요. 어, 이번 시월 중순에서 뭐 이십 일 그 사이에 저희는 월동 사양을 마칠 겁니다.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올 사양은 끝이라고 보지요. 그러면 오늘 날짜로 보면은 뭐 앞으로 한 십 일? 십 일 정도만 더 보면 당액을 충분히 저 해주면 얘들이 더울 때, 따뜻할 때 물어서 소방에 채워서 빨아서 수분기를 날리고, 그리고 밀개를 시켜서 이제 월동에 먹으려고 애들이 준비를 작업을 하지요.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해서 이십 일 전후로 월동 사양을 끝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비도 오고 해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띄워보고요.
원래 사람들이 비가 오면 좀 마음이 좀 그렇지요. 비 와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뭐라 그럴까, 낭만이라 그럴까, 그런 건 있겠지만 저희 농가는 비 오면 일이 안 되니까 좀 마음이 착잡합니다. 그래도 오늘 하루 또 한 주 시작이니까 착잡한 마음 버리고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오늘 하루 무사히 잘 마무리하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기는 산속 두꺼비 농장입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